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튼튼마마입니다. 봄만 되면 할머니께서 직접 캔 쑥을 쑥개떡으로 정성 들여 만들어 주셨는데요. 오늘따라 유독 생각나는 할머니를 생각하며 쑥의 효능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봄이면 들판에서 향긋하게 올라오는 쑥. 근데 여러분, 쑥이 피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올리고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있다는 거 아셨나요? 게다가 이 작고 연한 쑥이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폭탄이랍니다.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아도 부작용, 그리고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다는 사실. 오늘은 쑥의 효능부터 주의사항, 찰떡궁합 음식까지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쑥의 대표 효능 top four. 첫 번째, 혈액정화와 간해독. 쑥에는 클로로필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를 맑게 하고 간 기능을 도와줍니다. 특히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선 쑥 추출물이 간 손상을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를 발표했죠. 두 번째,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 쑥 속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항균 작용이 강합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엔 쑥차 한 잔 효과 톡톡. 세 번째, 여성 건강 개선. 쑥은 자궁을 따뜻하게 하고 생리통 완화에 효과적인 식품으로 오랫동안 알려져 있습니다. 한방에선 쑥 등으로 자궁 건강을 돌보기도 하죠. 네 번째, 항암 작용과 항산화 효과. 국내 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쑥의 아르테미시닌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쑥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 A도 풍부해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쑥과 궁합 좋은 음식. 찹쌀. 쑥과 찹쌀을 함께 먹으면 소화기 계통을 튼튼하게 해주고 기운을 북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쑥떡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팥. 몸에 습기가 많고 부종이 잘 생기는 분들에겐 쑥과 팥 조합이 최고. 이뇨작용이 강해져 부기 제거에 딱 좋습니다. 주의할 점과 부작용. 빈혈 있으신 분 주의. 쑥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철분 보충이 필요한 분들에겐 과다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 국화과 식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쑥 알러지가 있을 수 있으니 처음 먹을 땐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임산부는 전문가 상담 필수. 쑥은 자궁 수축작용이 있을 수 있어 임산부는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쑥은 그야말로 봄철 건강지킴이. 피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올리는 데 도움되며 여성 건강, 항산화 작용까지 챙길 수 있는 슈퍼 약초죠. 다만 체질과 상황에 따라 부작용도 있으니 내 몸에 맞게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쑥을 드시나요? 찹쌀과 궁합이 맞아서 할머니가 아시고 쑥개떡을 만들어 주신 건가 생각이 드네요. 실생활 사소한 습관에도 우리의 건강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관리하며 노후를 즐기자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소중한 하루 함께하는 튼튼마마였습니다.